뛰어난 품질, 꼼꼼한 장인 정신으로 완성한 이태리 명품 프리미엄 매트 2017년형 이메텍. 차원이 다른 열과학 시스템 적용, 열 감지 센서로 최적의 온도인 36에서 40도 온도 유지, 과열 방지 기능에 12시간 후 자동 전원 차단 기능 적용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천연 코튼 원단을 사용하여 대한 아토피 협회 아토피 안심마크 획득으로 피부가 민감한 아이부터 어른까지 따뜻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약속드립니다. 건강을 위한 꼼꼼한 인증, 혹시나 염려되는 전자기파, 까다로운 유럽 기준을 통과한 국내 EMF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구름 위에 누운 듯 얇고 가벼운 무게, 두안 조결에 알맞은 사이즈로 좌우 분리난방 가능, 5단까지 세심한 온도 조절 기능 업그레이드, 물빨래가 가능하여 더욱 쾌적한 잠자리. 이태리에서 온 쾌적한 숙면 과학, 이메텍 전기 매트.